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 시니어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우리가 몰랐던 영양소의 두 얼굴에 대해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과하면 독, 반드시 피해야 할 영양소. 많은 분들이 많을수록 좋다고 오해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은 특정 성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달라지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철분과 칼슘의 함정입니다. 철분은 활력의 상징이지만 우리 몸은 과도한 철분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남은 철분은 간에 쌓여 부담을 주고 면역 체계를 교란시키며 심지어 감염의 위험을 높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둘째, 합성 비타민 A의 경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합성이라는 단어입니다. 달걀 노른자, 버터 등 천연식품 속 비타민 A는 안전하지만 일부 종합 비타민에 포함된 합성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할 경우 간 손상, 골다공증 악화, 심한 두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영양제 성분표를 꼭 확인해 보세요. 파트 이. 부족하면 병, 반드시 챙겨야 할 영양소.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할 필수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노화 시계를 늦추고 활력을 더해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첫째, 칼슘 조절 드림팀, 비타민 D 삼, K, 마그네슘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함께 섭취할 때 최고의 시너지를 냅니다. 비타민 D 삼는 칼슘 흡수를 돕고 비타민 K는 흡수된 칼슘이 혈관이 아닌 뼈에 정확히 자리 잡도록 안내하는 교통경찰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이 모든 과정을 조율하며 근육 경련을 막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숙면을 돕는 만능 미네랄입니다. 둘째, 에너지와 회복의 해결사 비타민 B 삼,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 비삼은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거의 유일한 영양소로 세포의 에너지 생성과 손상된 디엔에이 복구를 돕습니다. 단, 섭취 시 얼굴이 화끈거리는 나이아신 플러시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오십 밀리그램 이하의 소량으로 시작해 서서히 늘려가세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김치나 발효, 양배추 같은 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십 대 건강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무조건적인 영양제 섭취보다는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독이 될 수 있는 과도한 철분, 칼슘, 합성 비타민 A는 주의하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D 삼, K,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비삼와 C는 현명하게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